믿음의 탤런트 천호진, 맹상훈, 이영후, 윤철영, 강인덕, 문용민, 쟁쟁한 탤런트로 구성된 사백삼십구 명 회원의 엠비씨 탤런트회가 추천한 화제 상품 제로스. 가격의 끝을 보다. 제로스가 국민 건강을 위해 마진을 과감히 버렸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끝장 가격 칠만 구천 원으로 담배 끝장내십시오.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단 열 갑의 담배값 투자로 성공 금연을. 천의 얼굴을 가진 카리스마의 천호진, 그가 제로스로 금연 성공에 도전했다.
담배 피우는 기분 그대로 언제 어디서나 제품 만족은 물론 확실한 에이에스 강력 추천합니다.
이 주, 딱 이 주만. 이 주 금연 결심 후 만족.
어? 이거 담배 아니에요. 이거 제로스예요. 형, 근데 이게 담배 피는 맛 그대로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 중독성 다 제로라고요.
나도 끊어야 되는데.
좋죠?
오, 오.
실제 담배와 식별이 안 될 정도의 맛과 연기. 니코틴 제로, 타르 제로, 일산화탄소 제로, 중독성 제로. 실험 결과 포름알데히드까지 완전 제로. 제로스는 깨끗한 수증기니까 금연 구역에서도 가족들 앞에서도 안심하고 피우세요. 지금 대한민국은 제로스 신드롬.
아직도 담배 피우십니까?
제로스가 있잖아요. 건강도 지키고 담배 피우고 싶은 마음도 없애고.
엠비씨 탤런트회가
강력하게 강력.
강력 추천합니다.
엠비씨 탤런트회가 수많은 제품과 비교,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제품으로 제로스를 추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반드시 있습니다. 차별성 하나, 기존 배터리양 이백 퍼센트 업그레이드, 한 번 충전으로 이 일 사용 가능. 차별성 둘, 제로스 액상 카트리지 백 퍼센트 국내 제조, 기존 손방식을 탈피한 전액 액상주입 방식의 투명 항균 카트리지로 전격 교체. 잔량 확인이 가능해진 업그레이드 제로스 카트리지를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차별성 셋, 미 에프디에이 국내 최초 등록, 한국과학기술원 산학협력단 입주기업에서 만들어 확실히 믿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발명특허 획득까지 천호진, 엠비씨 탤런트회가 함께하는 이천십일 년 대국민 금연 프로젝트, 월 삼백만 개 항균 카트리지 자동화 생산라인 구축으로 원가 절감 가능.
본체, 배터리, 케이스, 국내산 카트리지 열 개, 사용설명서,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끝장 가격 칠만 구천 원으로 담배 끝장내십시오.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단 열 갑의 담배값 투자로 성공 금연을. 여기에 카트리지를 무려 다섯 개 더, 총 열다섯 개, 가정용 충전기까지 더 드리는 특별형은 한 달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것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술의 핵심인 카트리지가 국내산인지, 발명 특허를 받았는지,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을 마치고 안정성 검사를 받았는지, 식약청 인증을 받았는지. 그래서 결론은 제로스.
믿음의 탤런트 천호진, 맹상훈, 이영후, 윤철영, 강인덕, 문용민, 쟁쟁한 탤런트로 구성된 사백삼십구 명 회원의 엠비씨 탤런트회가 추천한 화제 상품 제로스. 가격의 끝을 보다. 제로스가 국민 건강을 위해 마진을 과감히 버렸습니다. 끝장 가격 칠만 구천 원으로 담배 끝장내십시오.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단 열 갑의 담배값 투자로 성공 금연을.
신뢰 하나, 담배 피우는 기분 그대로.
담배를 피우듯 피우기만 하면 금연 스트레스 없이,
야, 이거 정말 담배 같다.
끊어야 한다는 강박관념 없이,
신뢰 둘, 언제 어디서나.
사무실, 금연 장소, 가정 그 어디서나 담배 욕구가 생길 때면
아니, 무슨 연기가 담배보다 더 나와?
깨끗한 수증기로 담배 피우는 기분은 그대로.
신뢰 셋, 제품 만족은 물론 확실한 에이에스.
기존 손방식을 탈피한 전액 액상주입 방식의 투명 항균 카트리지로 전격 교체.
에이에스도 무상, 무상으로 일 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평생 평생 에이에스.
신뢰 넷, 중독성 제로.
사천여 종의 화학물질이 없는 것은 물론 니코틴 제로, 타르 제로, 일산화탄소 제로.
말 많고 탈 많은 포름 알데히드도 없습니다.
그래서 엠비씨 탤런트회가 선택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신기하다 이거.
어휴, 연기 좀 봐.
이게 연기가 아니고 그럼 수증기라는 거야? 뭐야 이게?
니코틴이나 뭐 타르 이런 게 진짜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데도 이게 담배랑 비슷한데.
야, 이게 괜히 에프디에이 등록된 게 아니야.
야, 이거 이 정도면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엠비씨 탤런트회와 함께하는
대국민 금연
프로젝트.
제가 직접 피워보면서 좋은 걸 느끼니까 이 주만, 딱 이 주만 제로스로 바꿔보십시오.
이 주, 딱 이 주만. 이 주 금연 결심 후 만족 믿음의 탤런트 천호진, 맹상훈, 이영후, 윤철영, 강인덕, 문용민, 쟁쟁한 탤런트로 구성된 사백삼십구 명 회원의 MBC탤런트회가 추천한 화제 상품 제로스. 가격의 끝을 보다. 제로스가 국민 건강을 위해 마진을 과감히 버렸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끝장 가격 칠만 구천 원으로 담배 끝장내십시오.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단 열 갑의 담배값 투자로 성공 금연을. 천의 얼굴을 가진 카리스마의 천호진, 그가 제로스로 금연 성공에 도전했다.
담배 피우는 기분 그대로 언제 어디서나 제품 만족은 물론 확실한 에이에스 강력 추천합니다.
월 삼백만 개 항균 카트리지 자동화 생산라인 구축으로 원가 절감 가능. 본체, 배터리, 케이스, 국내산 카트리지 열 개, 사용 설명서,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끝장 가격 칠만 구천 원으로 담배 끝장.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단 열 갑의 담배값 투자로 성공 금연을. 여기 카트리지를 무려 다섯 개 더, 총 열다섯 개, 가정용 충전기까지 더 드리는 특별형은 한 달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